안녕하세요. 세력추적자입니다. 오늘은 SKC에 관해서 한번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차트 분석 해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 이 SKC의 반도체 테스트 소켓의 성장에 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이 SKC가 유리 기판도 만들고 있죠. 이 부분에 관해서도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 집중해서 한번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힘차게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SKC 주봉 차트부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SKC 같은 경우에는요, 이 8만원이 지금 최근 한 3, 4년간의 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게 되시면은 2022년부터 이 8만원 부근대가 오게 되면은 항상 반등을 했었다. 그리고 이 밑으로 오게 되면은 여기가 저점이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계속해서 반등이 일어나주고 있습니다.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총 4번간 계속해서 8만원 근처만 오게 되면은 이렇게 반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었을 때 SKC의 저점은 8만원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이 주봉이고 3, 4년간에 이렇게 데이터가 쌓여 있었을 때 이 8만원의 지지선은 상당히 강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앞으로 주가가 다시 한 번 더 반등을 해서 한 16만원까지는 일단은 갈 수 있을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이미 벌써 24년도에서 25년도 같은 경우에 계속 이렇게 박스권의 횡보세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16만원 선 정도로 잡아보면은 계속 이렇게 박스권이 이뤄지고 있는 게 보여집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8만원을 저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한 16만원 정도가 좀 많이 고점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일단은 흐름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거래량 자체도 실질적으로 지금 잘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 주식 SKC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이 많다라고 느껴지는 건데, 거래량이 많다는 거는 결국은 파는 사람도 있어야 되겠지만은 사는 사람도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 박스권에서 거래량이 많아진다는 거는 SKC에 대해서 점점점 더 관심이 많아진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요, 원래 보통 지루하게 이렇게 박스권으로 움직이게 되면은 거래량 자체가 좀 줄어들게 되는데, 오히려 거래량이 많다는 거는 이 고점을 뚫으려는 움직임으로 보통 보여지게 됩니다. 이 주식에 관해서 관심이 많아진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께서도 조금 기술적인 측면으로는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SKC 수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된 수급은요, 개인이고 외국인들은 조금 계속해서 팔고 있습니다. 기관 같은 경우에서는요, 지금 저가 부근대, 아까 전에 8만원 근처 때 오니까 똑같이 저와 생각했던 거와 똑같이 저가에서 매수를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개인이 산다라고 해서 무조건 안 좋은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개인은 딱 두 가지 특징으로 나뉘어집니다. 첫 번째, 고점에서 많이 산다. 가장 많이 <laughs> 여러분들이 아시는 거와 똑같을 거고요. 두 번째는요, 개인들이 또 저점에서도 잘 삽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고점에서도 잘 사지만은 저점에서도 상당히 잘 사는데 비중으로 따지면은 한 7대 3 정도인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기관들도 저점이라고 이렇게 들어오는 거 보면은 아무래도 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개인들이라고 해서 나쁜 게 아니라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할 것 같으면은 그때부터 외국인과 기관이 더 많이 사주기 때문에 이렇게 나중에 되면은 개인이 마이너스이고 외국인과 기관이 더 플러스가 되는 현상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이 부분에 관해서 걱정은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일단 기술적인 측면이라든지 일단은 이러한 부분들에 관해서는 좀 더 상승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었었죠. 그래서 원래 200명 기준으로 해서 이 샤오미 스마트워치 6만원짜리를 200분에게 드렸는데 요거 이벤트 하자말자 한 달 만에 지금 구독자가 400명이 됐습니다. 그래서 200대 더 준비를 했으니까 요거 공짜로 제가 다 나눠 드릴 테니까 구독자분들에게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은 영상 마지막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 내용입니다. SKC의 이 사업 보고서를 보게 되면요, 반도체 소재 부분에서 좀 상당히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반도체 테스트 소켓을 일단은 제품으로 팔고 있는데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총 수출 내수 합쳐가지고 전체적으로 2096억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당히 수출 부분이 많죠. 1년 만에 근데 얼마나 성장하신 줄 아십니까? 바로 240%나 상승을 했습니다. 이 테스트 소켓 같은 경우에는 무엇을 하는 거냐라고 하면은요, 반도체가 만들어지고 나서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을 해주는 이 후공정 핵심 부품입니다. 그래서 기능이 복잡해지고 지금처럼 이렇게 성능이 높아질수록 계속해서 더 정교하고 다양한 테스트가 필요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렇게 반도체 테스트 소켓이 매출과 이 영업이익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SKC 같은 경우에는요, 원래라면 이게 없었는데 2023년에 이 테스트 소켓 전문 기업인 ISC를 이제 인수를 하면서 한 번에 이렇게 글로벌 반도체 후공정 시장에 뛰어들게 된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데, 그로 인해서 AI향 테스트 소켓 매출도 444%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고 영업이익은 320%를 폭등을 하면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결국은 이 AI를 계속해서 전 세계적으로 발달이 되고 있고, 이렇게 AI를 하기 위해서는 데이터 센터, HBM 반도체 쪽에서도 점점점 더 이런 고사양의 성능이 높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반도체 테스트 소켓도 당연히 매출과 영업이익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SKC를 볼 때 이러한 부분들을 조금 잘 아셨으면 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SKC 같은 경우에 AI 열풍을 타서 반도체 사업에 계속해서 힘을 준다라고 했었죠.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테스트 소켓도 있겠지만은 또 이 SKC 같은 경우에는요, 미국의 이 조지아 공장에서 유리 기판 양산 라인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도 당연히 유리기판이 어마어마하게 또 매출을 가져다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기존에 이제 유리기판을 쓰기 전에는요, 그냥 패키징 기판에다가 이제 interposer 해놓고 그 다음에 반도체 칩 요런 식으로 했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죠, 여러분들. 유리기판 같은 경우에 왜 필요하냐라고 하면은 최근에 이 AI 쪽에서 계속해서 발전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데이터 처리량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추세가 계속해서 되면은요, 2030년 같은 경우에는 유리기판 소재가 아니라 일반 기판 같은 경우에는 이 트랜지스터 확장세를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유리기판이 앞으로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고 계속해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유리기판에 관해서 수요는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유리기판이 어떤 겁니까? 이 기존의 기판 같은 경우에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열에 약하고 또 이 interposer가 들어가면은 너무 비싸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떠오르는 게 바로 이 유리기판인 겁니다. 심지어 얇고 단단하면서도 열에도 강합니다. 그러니까 AI 반도체에 딱 맞는 소재일 수밖에 없는 거고, 당연히 유리기판의 장점이 뭡니까? 이 기존의 소재 기판에 비해서 두께가 4분의 1입니다. 여기다가 표면도 매끄럽기 때문에 이런 간섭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거의 없을 뿐만 아니라 유기 소재보다 이 딱딱해서 세밀한 회로도 이렇게 더 만들 수 있고, 열에도 강해서 휘어짐도 없고, 당연히 이 지금 안에다가 요렇게 MLCC 칩을 더 많이 넣을 수 있다. 이러한 큰 장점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앞으로의 기판은 무조건 유리기판이 될 가능성이 100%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SKC 같은 경우에는 이 유리기판을 세계 최초로 이제 미국 조지아주에 공장을 구축을 했고, 양산 라인이 이제 들어가지 않습니까? 아마도 이제 이번 연도나 이제 내년까지 해서 상업화에 들어가기 때문에 앞으로도 기대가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SKC 같은 경우에는 이 AI 시대의 핵심 부품 공급자로 올라서고 있다라는 겁니다.
가장 먼저 테스트 소켓, 아까 말씀드렸죠. 이 AI 쪽으로 계속해서 발전되다 보니까 테스트 소켓도 계속 성장을 하고 있고, 또한 유리기판도 무조건 필수이기 때문에 유리기판까지 이런 성장세가 계속해서 된다라고 하면은 SKC의 주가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계속해서 우상향해 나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앞에 스마트워치 드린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제 원래 200대만 준비를 했었는데 지금 일주일 만에 다 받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이때 일주일 만에 또 구독자가 200명이 늘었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덕분에 이렇게 샤오미 스마트워치 6만원짜리로 여러분들께서 좋아해 주시니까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문자로 계속해서 이 스마트워치 받고 싶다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지금 구독자가 이제 좀 더 늘었기 때문에 200대를 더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워치 받으실 수 있는 방법 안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치 받으시려면은요, 이 010-9892-3148 제 번호로 주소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보내드릴 거니까 문자로 주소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이번 주 일요일이면 이번에 준비한 200대도 또 다 드릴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스마트워치 사용하시면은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실 때 뉴스도 바로바로 이 핸드폰으로 말고 스마트워치로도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매매하실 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뉴스 보시는 방법 설정하는 것도 알려드릴 테니까 010-9892-3148에 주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